네, 안녕하세요. 더카입니다. 오늘 제가 볼 차는 바로 The All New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되겠습니다. 이 The All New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캘리그래피, 그러니까 최상위 trim에 속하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시승한 내용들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5리터짜리의 가솔린 엔진하고 비교를 했을 때 분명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이제 연비죠. 연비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이 차가 공인 연비가 그거보다 더 높은 연비가 나오는 부분들은 아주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시내 주행을 하면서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구간에서 잘 나오는지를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구간이 아주 많은 그런 곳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에 현재 시간이 한 4시 정도가 가리키고 있는데요. 출퇴근 시간, 특히 퇴근 시간을 상상을 하면서 여러분 보시면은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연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지금 5,100만 원 약간 넘는 이 차량의 값어치를 제대로 하는지 이런 것도 주요 체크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2.5 가솔린 모델하고 달리 가격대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5,100만 원의 가격을 형성을 해야지만 이 정도 퀄을 즐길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형태의 느낌을 잘 제대로 살렸는지 이런 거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를 체크할 것 같아요. 지금 이모션 드라이브 기능, 하이브리드에만 있는 기능이 요철이나 방식 넘어갈 때 제대로 잘 반영이 되는지 하고, 주행 정숙성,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로 연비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고유가 시대에 반드시 체크해야 될 부분이죠. 네, 컬럼을 D 모드에 놓고요. 후진을 할 때의 느낌을 본인이 원하는 각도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예전 그랜저가 갖고 있었던 여러 가지 장점에다가 이런 미래지향적인 기술이 많이 좀 들어갔다. 이거가 없으니까 하는 이 공간에 걸리적거리는 게 없잖아요. 뭐 가방 같은 걸 이렇게 올려놔도 될 정도로 EV로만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엔진이 아예 정지된 상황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EV 모드로 달릴 수 있는 환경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이 연비 자체가 더 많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캘리그래프의 trim 최상위 버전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을 상당히 추운 날씨에 시승을 해봤는데요. 안에 심장 부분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심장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네, 그래서 후드를 열어보게 되면요.
네, 지금 이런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되면은 하이브리드의 가장 큰 특징이죠. 이 많은 그 케이블 라인이 보이는데 지금 완벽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1.6리터짜리의 심장이 있다 보니까 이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가 엔진의 절대 공간을 다 차지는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공간이 많이 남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유는 나중에 이제 여기 2.5리터하고 3.5리터짜리의 내연기관 심장이 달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에 1.6리터의 가솔린 터보가 들어가기 때문에 공간적인 여유가 많이 있긴 합니다. 좀 더 자세히 엔진룸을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이 엔진룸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심장이 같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배터리는 2열 시트 하단부에 플랫하게 좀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모터는 이 아랫단 여기 부분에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 그 케이블 라인하고 이렇게 연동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고, 그다음에 안에 내부 퀄리티나 마감 부분들이 상당히 깔끔하게 정리가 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간이랑 이쪽 공간도 아주 많이 남아있는 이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내연기관이 있었던 부분을 도려내고 이렇게 만든 부분이기 때문에 기존 우리가 봐왔던 그 내연기관의 2.5리터, 3.5리터의 그 내부 공간의 설계 방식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지금 airflow가 들어가는 부분들도 이런 식으로 들어갔었는데 지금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 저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아가고 있죠. 재미있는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 이제 하이브리드의 배터리가 이 하단부에 들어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트 포지션이나 이런 부분들이 크게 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아주 세팅감이나 어떤 이런 그 헤드룸의 공간이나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나오는 이런 형태입니다. 되게 편안하기 때문에 트림에만 있는 고급 그 헤드레스트 부분도 상당히 느낌이 좋기 때문에 이 편안하게 장거리 주행하기 상당히 용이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스 오디오 부분들도 이 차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 중에 가장 큰 특징이기도 하죠. 그래서 감성 드라이빙을 하면서 2열에서 즐기는 이런 만족감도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보스라는 사운드 시스템이 그리 좋은 시스템은 아니지만 센터 포인트 360이라고 하는 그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또 압축된 저음질의 미디어 소스를 고음질로 바꿔주는 사운드 스루 기능을 보스 프리미엄에 별도로 현대차에서 적용했기 때문에 안쪽에 들어가 가지고 문을 닫고 들었을 때는 느낌이 좋았습니다. 이처럼 감성 드라이빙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있느냐 없느냐, 이 차이가 상당히 크죠. 오늘 영상의 핵심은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바깥으로 그냥 베이스가
네, 현장에서 느낀 원음, 생원음 그대로 지금 영상으로 좀 있고요. 볼륨 조절도 하지 않은 영상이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이제 문을 열어로 들어갑니다.
괜찮네.
어우, 되게 되게 풍성하다.
다 음색이 있으니까.
그런 바란 적 없다 생각했는데
전체적으로 그냥
실제 목소리보다 세, 좀.
하나론 이제 수 없어.
되게
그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깔끔하진 않더라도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음 자체가 풍성하네. 이거 얘는 콘서트나 이런 음악이 맞겠다.
근데 콘서트에서 녹음한 건 음질이 안 좋아. 잡음이 많이 들어서.
그러니까 잡음 따지면 얘 특별히 그래요? 다 들려요? 잡음.
네, 여기까지가 오늘 준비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신형 그랜저에 대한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셨는데요. 이렇게 음질이나 음원에 대한 부분을
차량이 2열에 앉았을 때 만족감이 네.
아주 괜찮습니다.
머리가 이제 여기 헤드레스트에 닿으면서 되게 편안한 느낌을 받.
그러니까 퍼스트 클래스의 항공석 같은 경우에는 헤드레스트가 상당히 중요한 상품성이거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아주 혹시나
헤드레스트의 공간을 좀 마련을 하고 있고 헤드룸 공간도 아주 잘 나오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앉아서 오른쪽 armrest의 센터 콘솔 부분을 딱 잡았을 때 네, 느낌 자체의 이런 부분들, 그다음에 뭐 터치라든지 이런 그 조절 부분 같은 경우.
그 느낌이 그래서 지금 저는 캘리그래프 차량이 이게 5,100만 원이 약간 넘습니다.
이런 소재 잘 활용을 했다라는 거죠. 이 마감이 나파 가죽이 이 캘리그래프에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정말 퀄리티가 아주 잘 살아있는 브라운 컬러의 부분들이 되어 있고, 요 아래 하단 부분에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거든요. 잘 살려낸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마감의 소재, 네. 그러니까 이런 정숙성을 유지를 하면서 그랜저 특유의 어떤 이 마감 퀄리티를 다 살려놨기 때문에 차량 안에 들어갔을 때도 되게 고급 소재의 느낌을 매트한 소재로 아주 잘 마련을 했네요. 네, 여기 보시면
안녕하세요, 더카입니다. The All New 그랜저 부분별로 쪼개서 보게 되면 체크할 부분들이 많이 있는 차이기 때문에 이번 시간은 1부와 2부로 나눠서 이렇게 The All New 그랜저 부분별로 평가하는 두 개의 클립으로 이제 올릴 건데요. 첫 번째 클립이 되겠습니다. 영상에서 이야기하는 평가의 항목들은 여러분들이 이 차를 구매하거나 또 관심 가질 때 도움이 되실 수 있는 그런 참조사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절대적인 평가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트. 이게 이제 seamless한 디자인으로 호라이즌 램프 전면부하고 매칭이 잘 되는 리어 램프입니다. 여기 보시면 네, 시그널 램프고요. 아래 하단부에는 네, 백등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네요.
이 단차와의 간격을 한번 보세요. 네, 거의 손톱이 들어갈 말락할 수준밖에 되질 않아요. 진짜 단차에 대한 고민을 이 정도의 조립 상태라면, 네, C필러의 오페라 글라스 부분들도 거의 민자에 가까울 정도로 튀어나온 부분 없이 구멍이 진짜 크네요. 네. 제가 뼘을 치더라도 한 뼘, 두 뼘, 네 뼘, 다섯 뼘, 여섯 뼘, 일곱 뼘, 가로로만 해서도 7뼘 정도가 됩니다. 사이즈가 진짜 크죠? 여기 보면 Seamless Horizon이라고 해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frameless 방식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중 접합입니다. 보이시죠? 얘가 이제 이렇게 치켜 올라가잖아요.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죠. 강한 LED의 색상이 블랙이랑 아주 잘 어울립니다. 여기가 좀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는 구조죠. 모양 자체가 더 쿠페 스타일에 가까울 정도로 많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전동선 블라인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원 프레임이 하나 있고요. 플라스틱으로 그게 이제 올라가는 부분으로 이 프레임 얘가 네, 올라가죠. 네, 그렇죠? 네, frameless 방식입니다. 여기도 이중 접합으로 되어 있고요. 네, 어떤 그 여유로움 이런 부분들이 네, 완벽한 frameless로 처리되어 있는 도어입니다. 아주 개방감이 좋죠. 레터링으로 그랜저 이렇게 새겨져 있고, 보시면 쾌적함, 터치의 반응은 진짜 빠른데요. 네, 시원하게 자동으로 세팅되어 있는 기본적인 컨셉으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네요. 인포테인먼트하고 여기까지 지금 인터랙티브 라이트까지 엔진이 시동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네, 바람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Off. 그리고 열기는 좀 많이 있는 편입니다. 쪽 본체에서도 열이 많이 나옵니다. 이런 부분들이 여름철에는 더 열기가 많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시그널 램프는 이렇게 안쪽에 DRL 램프하고 signal turn 램프가 전체적으로 하나 라인에 안쪽에는 램프가 3개로 이렇게 구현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외관으로 봤을 때는 빛 번짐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one line의 하나의 램프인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확실히 블랙이 매트한 느낌의 H 엠블럼이랑 상당히 잘 어울리죠. 기존의 이쪽 화이트보다는 이 차는 짙은 컬러가 아주 잘 어울리는 이런 컨셉입니다. 구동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글래스 자체가 전체 다 뒤로 이동하는 형태입니다. 이 정도 공간으로 들어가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공간이 이만큼 남죠? 딱 매칭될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고 패딩류도 잘 좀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는 반드시 옵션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느낌 자체가 정말 완성도가 높네요. 그리고 특히나 이 차는 쿠페형으로 뚝 떨어지는 이쪽 라인이 되게 깊게 떨어지기 때문에 썬루프 옵션은 반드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안에 보시면 여기도 이런 소재 자체가 코를 아크를 띄고 있죠. 여기도 한 번 더 덧대 있습니다. 이렇게 패딩이 frameless이기 때문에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문을 닫게 되면 이렇게 한 번 더 잡아줄 수 있도록 꺾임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좀 단차가 좀 심하긴 하네요. 이 부분이. 여기 마감이 좀 매끄럽지 못합니다. 보이시죠? 네. 끊어낸 부분들이 여기 벌써부터 여기가 이렇게 형태가 좀 되어 있어서 닫게 되면 이 정도의 단차가 상당히 깊게 좀 들어가 있어요. 네, 이 단차를 좀 줄여야 되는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가 좀 벌어져 있잖아요. 그런데 이쪽은 그나마 좀 괜찮죠. 왜냐면 이게 frameless 방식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이쪽 중앙 B pillar 부분에 대해서는. 네. 그런데 이렇게 열리는 구조이다 보니까 기존에는 이게 프레임이 하나 더 있잖아요. 근데 그게 없기 때문에 그런 형태에서 공 패딩을 하나 더 주긴 했지만 이쪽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들어가니까 왠지 너무 단차가 큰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을 받을 수도 있을 만한 그런 요소이긴 합니다. 예, 루프 같은 경우도 이런 밝은 계열이 실내 같은 경우도 잘 어울리겠다 하는 생각이 들긴 해요. 느낌 자체가 진짜 보들보들. 그리고 여기에 헤드룸 공간을 더 많이 줄 수 있도록 이렇게 또 파놨어요.
이 느낌도 괜찮죠. 느낌 자체가 이 차량하고 잘 어울리는 컬러가 있는데 브라운 계열의 색상하고 베이지 컬러가 실내가 아주 잘 어울립니다. 이 차는 완벽한 블랙이 아니고 짙은 그레이 잘 어울립니다. 약간 색상의 언밸런스가 너무 강하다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거는 all black ink의 컨셉을 요번에 새로 들어간 부분인데요. 바깥하고 안쪽하고 전혀 다른 느낌으로 가져갈 수 있긴 하지만 너무 대조차가 심하기 때문에 글쎄요. 블랙과 블랙 잉크, 가장 블랙에 전부 다 들어가 있는 형태죠. 블랙과 밝은 색상 조화가 괜찮습니다. 화이트 컬러의 느낌을 신선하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컨셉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바깥은 짙은 색깔인데 안은 좀 밝은 톤 계열로 가시는 거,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브라운하고 1위고 얘가 2위 정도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엔진룸 열기 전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드가 열었을 때 보통 이제 파츠가 이제 여기 끝나거나 이럴 경우에는 안쪽으로 좀 V자 라인으로 꺾어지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네, 열었을 때의 느낌이 크게 전체 이질감 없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기가 열리는 구조예요. 제네시스 라인업하고 거의 비슷한 형태의 구조를 가지고 있죠. 네, 아주 큼지막하게 열리는 그런 형태입니다. 네, GDI 엔진을 갖고 있는 모델이고요. 후덕하게 공간의 여유로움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왼쪽과 오른쪽에 정비 공간이 아주 여유롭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공기의 흡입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빠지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마감의 처리나 이 테이핑 끝단 라인 처리 부분들도 신경을 좀 많이 썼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부분들도 테이핑의 끝에까지 다 이렇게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은 냉각 보충액이고요. 보충통이고, 요거는 네, 워셔의 핀입니다. 그리고 엔진 커버가 플라스틱 재질 소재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카바는 키를, 여기 이제 요게 키거든요. 요 키를 뽑게 되면은 하나, 둘, 키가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마감이 좀 되어 있네요. 공기 흡입이 들어가는 자리 부분들, 후드 상단 부분도 신슐레이터 아주 두껍게 썼습니다. 네, 제일 탄탄하고 아주 야무지게 들어갔어요. 모양새가 아주 딱 격식 있게 차려가지고, 기존의 다른 차량 같은 경우 이게 뭐 모양이 틀리고 뭐 헐렁이고 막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진짜 아주 튼튼하고 볼륨감 있게 처리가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카울에 대한 부분들도 상당히 크게 여기까지 열려있는 구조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입이 열려지는 각도는 그렇게 많이 열리는 구조는 아닙니다. 하지만 엔진이 위치가 이제 아래로 많이 내려가 있기 때문에 작업하기에 정비하기 용이한 그런 위치, 엔진의 위치는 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후드의 두께 보시면 이 정도의 두께를 더 많이 줬어요. 네, 이렇게 하게 되면 NVH적인 측면에서 신슐레이터가 더 많이 잡아주고 이쪽 공간도 한 번 더 잡아서 꽉 잡히는 형태이다 보니까 바깥으로 이제 엔진 구동음이 빠지는 거라든지 이런 걸로 좀 도움을 좀 얻을 수가 있죠. 네, 이 색상 연한 베이지에다 갈색 브라운, 이 느낌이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이에요. 만약에 패밀리 세단으로 이용하시거나 안락한 비즈니스 모델 이런 느낌이시라면 이 색상을 안쪽 컬러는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네, 이렇게 영상 보셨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The All New 그랜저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평가를 구분해서 해보니까 참 평가할 것이 되게 많은 차구나 이런 생각이 나름 들게 했습니다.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부분이고, 이런 퀄이 살아있는 그 리얼 우드 같은 이런 형태도